내 안에 하나님의 뜻과 또 하나님의 축복을 방해하는 사탄의 망대, 이 사탄의 망대를 무너뜨리는 길이 무엇일까요? 그리고 나를 살리고 교회를 살리고 여러분의 현장을 살리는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는 길이 무엇일까요? 바로 기도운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정확한 언약인 복음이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가 여러분 마음에 있기 때문에 기도운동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기도운동이 시작될 때 내 안에 있는 방해하는 사탄의 망대가 무너지게 되고요. 기도운동이 시작될 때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망대가, 모두를 살리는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에스라 9장과 10장에서 에스라의 참된 기도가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운동으로 이어졌고, 그로 인해서 모든 것이 회복된 역사적 사실을 보면서 하나님은 이때에 우리에게 원하시는 기도운동이 무엇인지를 오늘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고 기도운동이 우리 모두에게 시작되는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첫 번째로 기도운동이 시작될 때 모든 것이 회복이 됩니다. 자, 첫째로 이스라엘의 현실을 보며 절망한 에스라입니다. 에스라 9장 1절과 2절에 이 일 후에 방백들이 내게 나와 이르되 이스라엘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이 땅 백성들에게서 떠나지 아니하고 가나안 사람들과 애굽 사람들의 가증한 일을 행하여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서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바사에서 이제 언약과 사명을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에스라가 도착을 했는데요. 당연히 이스라엘 자손들이 재건된 성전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잘 섬길 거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우상 숭배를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이 이스라엘 자손은 오실 그리스도, 이 메시아를 기다리면서 언약을 붙잡고 후대에게 언약을 전달케 하고자 에스라가 이곳에 왔는데 이러한 우상 숭배한다는 소식을 듣고 큰 충격에 빠져버렸어요. 에스라 9장 3절에 보니까 내가 이 일을 듣고 속옷과 겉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으며 기가 막혀 앉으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에스라 당시에 이 이스라엘 자손들은 1차로 바벨론에서 귀환한 자들의 후손이었는데 그들은 성전을 재건한 이후에 세월이 지나서 이방인들의 우상숭배에 빠져 있었고 그 원인이 뭐냐면 우상을 숭배하는 불신자 이방인과 결혼해서 그들의 영향을 받아서 불신자 이방인처럼 우상 숭배하면서 살고 있었던 겁니다. 그 성전도 재건했고 언약의 백성들이 이스라엘로 모였는데 지금 그들은 하나님을 믿고 있는 게 아니라 우상 숭배하는 자와 결혼해서 지금 다 우상 숭배하고 있다는 거예요. 성경은 이방인과의 결혼, 즉 국제결혼이 무조건 잘못됐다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불신자 이방인이었던 모압 사람 룻은 언약 가진 사람과 결혼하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언약의 사람이 되었고요. 또 보아스와 결혼하면서 그리스도의 대를 잇는 축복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는 이렇게 불신자 이방인과 결혼해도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경우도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은 우상 숭배하는 불신자와의 결혼으로 우상 숭배의 영향을 받아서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 숭배하는 가정이 되는 것을 경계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한 대학생이 저에게 불신자와 결혼하는 것은 무조건 잘못된 것입니까? 이렇게 저한테 질문했었어요. 그래서 저는 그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너가 그 사람을 복음으로 이끌 수 있는 영적 상태를 가졌다면, 그래서 전도의 축복을 누리는 결혼이라면 찬성한다. 근데 너가 그 사람에게 신앙이 휘둘리고 그로 인해서 신앙이 희미해지고 신앙을 버릴 영적 상태라면 그 만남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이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본문의 이방인과의 결혼으로 신앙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진 이스라엘 자손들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에스라는 이러한 지금 모습을 보면서 기가 막힐 정도로 큰 충격에 빠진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성전에 가서 회개 기도를 하는 에스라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우상 숭배하는 삶의 소식을 들은 에스라는 이 백성들의 죄에 대한 슬픔과 분노를 자신의 옷을 찢고 머리털과 수염을 뜯음으로 표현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과거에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또 바벨론에게 멸망당하며 비참하고 고통스러운 포로 생활을 했던 이유가 언약을 버리고 우상숭배했기 때문인데 지금 이들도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 너무도 슬프고 또 너무도 화가 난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백성들에게 화를 내거나 좌절하지 않고 에스라는 어떻게 했냐면 성전 앞에 나아가서 엎드려 울며 하나님께 회개 기도했습니다. 그 하나님께 회개한 기도 내용이 에스라 9장 전체입니다.
에스라는 비록 자신이 범죄한 건 아니지만 언약의 백성으로의 책임감을 느끼며 우상숭배한 자들의 죄를 대신 회개하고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기도한 것입니다. 참된 지도자는 어떤 자냐면 하나님이 세워주신 지도자는 언약과 반대가 되는 길을 가는 신자의 모습에 슬픔과 분노는 느낄지언정 그들을 비난하거나 저주하지 않고 그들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며 기도로 살리는 자가 진정한 지도자요, 진정한 청지기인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clears throat> 이러한 에스라의 기도에 동참한 이스라엘 백성들입니다. 오늘 본문이에요. 이렇게 에스라가 성전에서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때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떠는 자, 즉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에스라에게로 모여들어서 에스라의 이 간절한 기도에 동참을 했습니다. 에스라 10장 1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에스라가 하나님의 성전 앞에서 엎드려 울며 기도하여 죄를 자복할 때에 많은 백성이 크게 통곡하매 이스라엘 중에서 백성의 남녀와 어린아이의 큰 무리가 그 앞에 모인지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가 우상숭배에 빠져서 멸망할 자들이 아니라 이처럼 다시 회개하고 언약을 붙잡을 자들이 에스라 곁으로 모여서 함께 기도 운동에 동참한 것입니다. 에스라 곁에 모인 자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언약을 다시 붙잡을 것이고 우상숭배하게 한 이방인 우상숭배자들을 내보낼 거라고 에스라에게 말했습니다. 에스라는 이렇게 모인 백성들에게 에스라 10장 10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너희가 범죄하여 이방 여자를 아내로 삼아 이스라엘의 죄를 더하게 하였으니 이제 너희 조상들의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그의 뜻대로 행하여 그 지방 사람들과 이방 여인을 끊어버리라 하니 모든 회중이 큰 소리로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말씀대로 우리가 마땅히 행할 것이니이다. 이처럼 우상숭배자와의 결혼으로 하나님을 버리고 언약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져 살던 이스라엘 자손들이었지만 에스라 한 사람의 성전 앞에서의 드렸던 이 회개 기도가 많은 백성들의 기도 운동으로 발전했고요. 이제 백성들은 그동안 섬겼던 우상숭배를 버리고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언약을 다시 붙잡게 된 것입니다. 자, 이들과 같은 기도 운동이 우리 교회에 저와 여러분에게 시작되어야 합니다.
왜 기도를 시작하라고 하지 않고 왜 기도 운동을 시작하라고 하십니까? 나 혼자의 기도가 아니라, 몇몇 사람들만의 기도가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가 기도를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냥 기도가 아니라 기도 운동인 것이에요. 진정한 말씀의 역사와 말씀의 성취는 기도 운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응답도 기도 운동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한 주간 준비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도 운동이 시작되면 모든 것을 회복되게 해주겠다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다는데 귀에 하나님 목소리 어떻습니까? 저는 40몇 년간 교회 다니면서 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 근데 늘 마음속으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이 제게 주시는 언약의 말씀의 음성을 듣거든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기도 운동이 우리 교회에 시작되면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신다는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음성을 여러분이 믿음으로 받고 우리가 언약을 잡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성도 여러분들에게 기도 운동을 요구하심을 알고 기도가 회복되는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크게 두 번째로, 그러면 이렇게 기도 운동을 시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여러분이 두 가지를 기도 제목으로 붙잡는 기도 운동이 되어야겠습니다. 자, 두 가지를 붙잡아야 돼요. 첫 번째는 뭐냐면 이렇게 모였을 때, 저와 여러분이 모였을 때 한 말씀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이후에 감람산에서 내려온 제자들과 성도들은 사도행전 1장 14절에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리고 열흘이 지나서 오순절날이 이르자 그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그때부터 초대교회가 시작된 것입니다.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행전 2장 42절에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한 말씀을 가지고 기도에 힘썼습니다. 그로 인해서 초대교회는 하나님이 구원받을 자들을 계속 보내셔서 전도가 되어지는 응답을 받게 됐습니다. 이처럼 교회가 살아나고 성도 여러분들이 성령 충만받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교회가 되는 비밀은 성도들이 모여서 한 말씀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예배 시간에 강단 말씀을, 하나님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 후에 기관 포럼 때 강단 말씀 포럼과 기도 제목을 붙잡고 함께 합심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한 말씀 가지고 기도하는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은 교회의 말씀 성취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헤롯 왕이 베드로를 죽이려고 베드로를 잡아서 감옥에 가두자 그때 사도행전 12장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 잡혀간 그날 밤에 모여가지고 교회에 모여서 한 말씀 붙잡고 기도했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베드로를 감옥에서 건지셨고 헤롯 왕은 충이 먹어 죽게 되었습니다. 교회가 어려울 때나 또는 교회의 중요한 시간표에 저와 여러분은 한 말씀으로 기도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하는 여러분들에게 말씀의 능력으로 역사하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 20절에 보면 두세 사람이 예수 이름으로 모인 그곳에 예수님도 함께 하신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한 말씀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나의 기도가 교회를 살리게 하소서. 나의 기도로 인해 우리 교회가 237과 치유와 서밋 이 세 가지 뜰을 갖추는 응답받게 하소서. 이렇게 세 가지 뜰을 갖추는 교회가 되도록 기도하는 세 가지 뜰의 주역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가 붙잡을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흩어질 때, 이렇게 모일 때도 기도하지만 이제 흩어지잖아요, 한 주간. 흩어질 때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각각 흩어져도 한 마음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바사나라에 남아있던 유대민족이 모두 죽임을 당하게 됐을 때 그 총리였던 하만이 눈에 가시였던 이 유대인들 다 죽이려고 할 때 그때 에스더는 삼촌 모르드개에게 온 유대인들은 각자의 자리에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그 위기의 순간에 온 유대민족은 한 마음으로 기도했고 그 결과 유대민족을 멸절하려고 했던 하만 총리가 오히려 처형당하고 유대민족은 모두 구원받게 되었는데 그날이 바로 부림절입니다. 흩어져 있어도 수원과 화성 여러 지역에 여러분이 흩어져 있어도 이렇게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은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으로 바꾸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에스라가 고국에 돌아왔을 때 오실 그리스도 메시아를 기다리며 언약을 후대와 세상에 증거해야 할 이 이스라엘 민족들이 언약을 버리고 우상숭배에 빠져 있으니까 에스라는 성전 앞에 엎드려 간절한 기도를 시작했고, 언약을 회복할 백성들이 그 에스라 곁에 모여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에스라 10장을 쭉 보면 알겠지만 이스라엘 자손들은 우상을 버리고 다시 언약을, 여호와 하나님을 붙잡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 힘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나님은 크신 능력으로 행하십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 47절의 초대교회 성도들은 모이면 한 말씀 붙잡고 기도했고 흩어지면 한 마음으로 기도하며 승리했듯이, 여러분들 이렇게 예배 때 모일 때는 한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고 흩어질 때는 여러분의 그 자리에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기도운동의 주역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운동을 시작하는 거예요. 자, 모였을 때는 어떻게 기도하라고요? 한 말씀으로 기도하고, 여러분 흩어져 있을 때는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게 기도운동이에요. 자, 그럼 세 번째로 <clears throat> 이렇게 우리가 기도운동을 시작하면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에게 역사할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미리 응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우리 안에 있는, 여러분이 지금 뭐 불상에게 절하진 않겠지만 내 안에 있는 우상을 버리게 됩니다. 에스라를 중심으로 기도운동이 이스라엘 가운데 시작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버리기 시작했습니다. 끝까지 우상을 고집하는 가족을 버릴 만큼 그들은 그동안 섬겼던 우상 숭배를 그만둔 거예요. 이처럼 기도운동을 시작하면 하나님을 믿지만 내 안에 있는 우상을 버리게 됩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야 할 주인의 자리에 내가 있는 나 중심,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야 될 그 자리, 주인의 자리에 돈이 있고 세상이 있는 육신 중심, 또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어야 할 주인의 자리에 하나님 없는 성공이 있는 성공 중심을 버리게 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 전에 장로님 기도하면서 그 얘기하셨잖아요. 하나님, 지금 전쟁으로 고통받고 죽어가는 많은 그들을 구원하옵소서.
어떤 생각 들었냐면, 그렇게 한 영혼이 온 천하보다 귀한데 죄 없는 수많은 백성들을 죽일 만큼 전쟁하는 게 과연 가치가 있는가? 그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의 중심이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이라는 잘못된 중심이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것도 우상이거든요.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나 중심과 육신 중심, 성공 중심을 버리고 여러분 인생의 주인의 자리에 그리스도가 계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안에 우상을 버리지 못했던 사사기 시대는 전쟁의 고난이 계속됐지만 기도 운동하며 내 안에 우상을 버렸던 미스바 운동 이후에는 이스라엘의 전쟁이 그치게 됐습니다. 나 중심, 육신 중심, 성공 중심의 신자는 사탄에게 속는 틈이 되지만 내 안에 우상을 버릴 때부터 사탄은 떠나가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기도 운동하는 여러분 안에 내 안에 우상 버리도록 역사할 줄 믿습니다. 기도 운동하는 여러분의 중심에 그리스도가 항상 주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 이렇게 기도 운동 시작하면 말씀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 말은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에스라의 기도 운동 이후에는 이스라엘은 말씀을 회복하게 됐습니다. 백성들이 모인 자리에서 에스라는 백성들 앞에서 모세오경, 곧 창세기, 출애굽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를 가르쳤어요. 성경에 보니까 이 에스라가 당시에 모세오경에 능통한 학사라 그랬잖아요. 그 에스라가 내가 고국을 갈 이유는 이 모세오경을 통해 언약을 백성들에게 회복시키는 것이다. 그 사명을 가지고 왔는데 드디어 그 사명을 이룰 때가 온 것입니다. 이 모세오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유대 백성들은 우리들에게 오는 모든 문제의 원인은 하나님을 떠난 죄, 곧 언약을 버렸기 때문임을 깨닫고 그들은 회개하며 언약을 회복했습니다. 이렇게 그들은 언약 중심, 말씀 중심을 결단했고 하나님은 그들을 지키시며 축복을 하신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기도 운동하는 여러분들이 언약 중심 또 말씀 중심 되게 하시며 여러분들의 모든 일을 하나님은 지켜주시며 축복하실 것입니다. 이처럼 기도 운동을 시작하여 내 안에 우상은 떠나가고 말씀 중심이 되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기도 운동을 우리가 뭐 일주일만 할 게 아니라 지속해야 되잖아요. 기도 운동을 지속하는 근원적인 힘이 무엇이냐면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마음에 담는 것입니다. 말씀이 마음에 담겨야 기도가 지속되는 거예요. 불신앙을 가져다주는 사탄의 말을 마음에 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인 그리스도의 말씀을 마음에 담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불신앙의 말에 영향받거나 불신앙의 생각에 빠져버리면 우리의 상태가 평안하지 않은 상태요, 그리스도로 만족하지 못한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모든 게 다 문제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말씀을 붙잡고 그리스도를 의지할 때 여러분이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이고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성령 충만을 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마음에 담을 때 성도 여러분들은 모여서 기도하게 되고 흩어져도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누구신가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 되신 참 선지자. 그리스도는 저와 여러분을 죄와 저주 재앙에서 해방시켜 주신 참 제사장. 그리스도는 여러분에게 사탄의 권세를 이길 권세를 주신 참 왕이십니다. 그리스도는 여러분 인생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셨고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리스도가 여러분과 성령으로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마음 중심에 항상 담겨야 합니다. 거짓말로 속이는 사탄의 말을 듣고 담지 말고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마음에 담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불신앙이 사라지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자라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게 될 것입니다. 루스 팩튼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그리스도가 없으면 기도가 안 되어지고 그리스도가 있으면 기도가 되어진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마음에 담는 것이 기도 운동을 지속하게 하는 힘인 것입니다. 포도나무에 항상 붙어있는 가지처럼 항상 그리스도 안에 있어서 기도 운동을 지속하고 또 열매를 맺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옆 사람에게 우리 성취될 말하고 마칩시다. 이렇게 말해 바랍니다. 기도 운동을 시작합시다.
아, 하나님이 기도 운동을 시작하라는 때라구나, 해야 되겠구나 붙잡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한 말씀 갖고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 받은 말씀 가지고 세 가지 기도 제목 잡고 합심 기도하고 마치는 시간 갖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모일 때 한 말씀 갖고 기도하고 흩어질 때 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그래서 내 안에 우상을 버리게 하시고 말씀 중심이 회복되게 하소서. 마지막 세 번째는 이를 위해서 불신앙 버리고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있게 하소서. 이 세 가지로 오늘 받은 말씀 여러분과 교회에 성취되도록 잠깐 우리 합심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모여서는 주신 말씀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우리가 흩어져서는 한 마음으로 기도 승리하는 기도운동의 주역들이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안에 있는 잘못된 우상이 버리게 해주옵시며 말씀 중심이 회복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운동이 지속되도록 불신앙을 버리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 항상 있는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와 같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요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말씀 붙잡고 미션을 도전하여 말씀 성취에 응답받는 우리 주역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기도 운동을 시작하라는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의 말씀 안에서 모여서는 한 말씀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흩어져 있을 때도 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가로막는 내 안에 우상을 완전히 버려지게 하옵시며 성취될 말씀 중심으로 응답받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